안녕하십니까. 황태순TV의 황태순입니다. 2025년 3월 30일 일요일 오전 11시 라이브 생방송으로 여러분과 함께 대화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어제 3월 29일 토요일 이른바 반탄 또 이른바 찬탄 집회가 서울 시내에서 격렬하게 맞붙었습니다. 물론 윤석열 대통령 탄핵 각하 기각을 갖다 주장하는 반탄 모임 인원이 대략 경찰 추산 한 4만 명, 찬탄, 민주당이 그야말로 목숨을 걸고 하고 있는 찬탄이 경찰의 비공식 추산으로 15,000명, 대략 한 3배 가까이 이른바 반탄 기각과 또 각하를 갖다가 강하게 요구하는 자유, 보수, 중도, 우파 목소리가 훨씬 컸던 건 어제도 확인된 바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박찬대 민주당 원내대표는 현재 문형배 헌법재판소가 왜 질질질 재판을 끌고 그야말로 판결을 내리지 않고 있는지, 즉 세간에 떠돌고 있던 이른바 5대3, 6명 이상이 찬성해야만이 인용되거든요. 5대3으로 지금 헌재 의견이 쫙 갈라져 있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공개적으로 확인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김복형 재판관, 정형식 재판관, 조한창 재판관 이 세 분의 재판관 이름을 갖다 실명으로 꼭 찍어서 좌표를 설정해서 공개 저격을 했습니다. 또 그런 가운데 어제 오후에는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이재명과 70명의 이재명 그리고 70명의 더민초, 지난 금요일이던가요? 금요일날 이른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한덕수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대행 탄핵하고 한 대행 자르고 난 다음에는 그 다음에 줄줄이 국무위원들 마 재판관 임명 안 하면은 줄줄이 총 퇴각시키겠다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건 내란 음모고 국헌문란이다 라고 이재명과 또 김어준 또 70명의 더 민초 민주당 국회의원들을 갖다가 고소 고발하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자, 이 세 가지를 엮어서 여러분과 함께 대화의 시간을 열도록 하겠고요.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보실 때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 구독하신 분들이 많을 테니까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다 보시고 난 다음에는 주변 가까운 분들, 뜻을 같이 하는 분들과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야 제 알고리즘도 살아나고 또 이와 같은 의견들이 널리 퍼지지 않겠나는 생각에서 여러분께도 간곡히 부탁의 말씀 올립니다. 자, 하나하나 짚어보죠.
자, 저도 한번 제 걸 보고요. 아, 잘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잘 들어요. 그래요. 가슴 아파도 힘낼게요. 많은 분들이 좀 격려해 보내주시고, 마침 뭐 잠깐 오늘 일요일이니까 좀 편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이제 금요일 날 최병묵 팩트에 나와서 그동안 제 뭐 개인적 사정, 그동안 방송하지 못했던 사정을 말씀드렸고, 또 아이고 양승, 이 눈이 시원치, 눈이 점점 나빠 잘 안 보여. 양승철님인지 양승칠님, 네네, 아이고 슈퍼챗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래요. 그랬더니 그동안 사실은 사람들이 궁금하게 생각하셨던 분들 중에 뭐 제가 좋아하는 고영신 선배도 조금 전에 보니까 문자로 아이고 뒤늦게 알았노라고. 사실은 뭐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야 뭐 널리 보면은 또 주변 분들에게 알립니다만은 참척, <clears throat> 자식을 앞세운 걸 참척이라고 그러죠. 참척의 변을 당하고는 그 뭐 갖다 주변에 널리 알리겠습니까? 그래서 모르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이번에 최병묵 팩트를 통해서 지난 금요일 날 그동안 이 얘기를 했고, 또 어제 이제 다시 29일부터 오전 11시, 오후 5시 방송을 하면서 또 구독도 눌러주십사, 좋아요도 눌러주십사, 또 그 가장 중요한 게 그동안 다 알고리즘이 석 달 동안 완전히 알고리즘이 깨져갖고 뜨지 않기 때문에 주변 가까운 분들께 좀 같이 널리 공유해 주십사 부탁 올렸더니 많은 분들도 저 뭐 오늘 오전 어제 오후 많은 분들이 문자로 또 전화로 위로의 말씀을 전해주셨고, 또 여러분들도 이렇게 위로의 말씀 전해주시는 데 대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본격적으로 얘기 들어갈게요. 그렇죠. 뭐 <clears throat> 예전에 뭐 저는 그 소설은 못 봤습니다만은 영화로 봤던 것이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에 보면 마지막 그 여자 주인공이 거기 이제 비비안 리로 나오죠. 비비안 리로 나오고 이제 클라크 게이블이 떠나고 비비안 리가 다시 그 잿더미가 되고 폐허가 된 그 농장에서 내일은 다시 내일의 태양이 뜰 거야. 저도 그런 마음입니다. 자, 어제 박찬대 민주당 원내대표 드디어 금요일 날 이른바 더민초 70명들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한덕수 국무총리 오늘까지 대통령 권한대행 오늘까지 마은혁 재판관 임명하지 않으면 즉시 31일 국회 본회의 소집해서 탄핵 소추 절차에 들어가고 그 다음날 4월 1일 자르겠다. 그 다음에 또 그 이후에 줄줄이 승계하게 되는 국무위원들 공이 다 권한대행되면서 마 재판관 임명하지 않으면 다 탄핵시키겠다. 정확한 워딩이 이렇게 되더라고요. 찾아봤어요, 다시. 마 재판관 임명하지 않으면 우리 국회는 아무것도 따지지 않겠습니다. 바로 한 권한대행에 대한 재탄핵 절차에 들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문단에는 그 이외에서 국무위원들도 아무것도 따지지 않겠습니다. 바로 탄핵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거 보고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이제 탄핵하겠다. 그야말로 이건 내란이죠. 내란 음모죠. 내란 선동이죠. 그야말로 형법상 나오는 국헌문란에 해당하는 그런 그야말로 위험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게 얘기 질러놓고 박찬대도 이제 보면 이른바 역할 분담을 한 거죠. 초선들에게 보면 이른바 홍위병 역할을 시켜놓고 박찬대 원내대표는 더 골 때리는 게 뭐냐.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이 이른바 사실상 내란 음모 내란 선동에는 자기는 한 발 빼는 척 모양새를 갖추고 있습니다. 아이고, 또 어떤 분이 또 보내주셨네. 아, 무명초님, 아이고, 저 성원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슈퍼챗 보내주셨네요. 그러니까 이재명은 지금 보면 뭐 양양이니 어디니 그 화재 난 데 가서 슬슬 돌아다니면서 이른바 대통령 행세 미리 김칫국 마시고 있고, 그런 가운데 이제 초선들 갖다가 막 내세워서 홍위병 역할 시키고 박찬대는 이제 헌법재판소를 윽박지르는 겁니다. 어제 이른바 제17차 범시민 대행진 행사에 나와서 뭐라고 얘기했냐니까 김복형, 정형식, 조한창, 을사오적의 길을 가지 마라. 누가 을사오적인지 모르겠네요. 지금 5대3이면 을사오적은 5쪽이 을사오적 아닌가요? 을사오적의 길을 가지 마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재판관은 결단하라. 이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은 이른바 우리법 연구회, 국제인권법 연구회 임명 자체도 문형배와 이미선은 문재인 대통령이 지명한 사람입니다. 지명. 문재인 지명 몫이고요. 다음에 정계선은 최근에 민주당 추천 몫으로 된 그야말로 좌파죠. 이 세 사람이 사실 이미선, 정계선은 곁다리고요. 문형배에게 좀 요구하는 겁니다. 빨리 어떻게 김복형, 정형식, 조한창 팔다리를 꺾던 뭐하던 해갖고 빨리 파면 선고하라 라고 윽박지르고 있죠.
그 다음에 거기에서 이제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재판관은 결단하라. 기일 잡아라 이거고, 기일을 잡되 기일 잡아서 얘를 기각 결정 내리면 그건 꽝이죠. 그들로 봐서는. 그 다음에 이제 김형두, 정정미 이 두 사람은 김형두 같은 경우 또 정정미 같은 경우는 두 사람 다가 김명수 대법원장 시절에 김명수 대법원장이 이른바 추천한 사람입니다. 지명몫이죠. 근데 성향 자체는 그 당시 김명수도 그야말로 좀 눈치가 보였던지 뭐 노골적 좌파라기보다는 김형두 재판관이나 정정미 재판관은 이 법조계 주변에서는 일반 중도로 분류되는 분들입니다. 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지금 현재 5대 3의 그 구도에서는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다 김형두, 정정미가 아마 탄핵 인용 쪽으로 방향을 잡고 세 명을 강경하게 잡고 그다음에 이제 보면 이제 김형두, 정정민 따라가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 이제 보면 정형식 재판관은 윤석열 대통령이 지명한 몫이고, 김복형 재판관은 조희대 대법원장, 현재 대법원장이죠. 조희대 대법원장이 지명한 몫이고, 조한창 헌법재판관은 국민의힘 추천 몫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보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박찬대는 바로 이 김복형, 정형식, 조한창 이 세 분의 재판관을 콕 찍어서 을사오적의 길을 가지 마라 라고 하면서 이 세 분에게는 그렇죠. 을사오적의 길을 가지 마라 라고 하고 있고, 이제 김형두, 정정미에게는 즉시 선고 내려라. 5명 하고 이제 3명을 갖다 이제 얘기하는데, 그거 어제 또 저 박찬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질긴 놈이 이긴다. 이건 정확히 박찬대 워딩입니다. 질긴 놈이 이긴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 근데 과연 모르겠어요. 먼 훗날 역사의 관점에 봤을 때 이재명 질기죠. 끈질기죠. 악착 같죠. 근데 객관적으로 보면 사실 윤석열 대통령과 지금 국민의힘이 더 질긴 것 같습니다. 누가 더 질긴지는 앞으로 두고 볼 일이고요. 왜 지금 김복형, 조한창, 이른바 그다음에 정형식, 뭐 아시겠습니다만 일종의 예고편이 있었죠. 얼마 전에.
한덕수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 대행에 대한 탄핵 심판에서 5대 1대 2가 나왔습니다. 5는 기각, 정계선 1명은 인용, 그 다음에 조한창과 정형식은 각하 나왔고, 이른바 기각 5명 중에서도 또 4대 1로 나뉘어요. 나머지 그러니까 김복형 재판관을 뺀 4명의 재판관, 예를 들어서 문형배라든가 이미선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의 마은혁 재판관 임명에 대해서 그건 위헌이다, 위법이다 라고 결정했습니다. 근데 김복형 재판관은 기각은 기각이되 한덕수 국무총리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의 마은혁 재판관을 비롯한 재판관 그땐 3명이죠. 아직 에 대한 임명을 갖다가 하지 않은 것이 위헌과 위법이 아니다 라는 판단하에 기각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기각이지만은 뭐 문형배 등의 4명의 기각 의견과 김복형 재판관의 기각 의견은 하늘과 땅입니다. 내용에 있어서. 그다음에 <clears throat> 뭐 조한창, 또 정형식 두 분 재판관은 151, 200 기억하시죠? 대통령 권한대행의 이른바 탄핵 의결 정족수가 151냐 200이냐 봤을 때 조한창, 정형식 두 분 재판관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다. 그걸 국무총리를 탄핵하는 게 아니지 않느냐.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대행, 현재 그 사람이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 뭐 어떤 직무를 행사하는 데 있어서 위헌 위법 여부를 다투는 것이 국무총리를 다투는 게 아니지 않냐 해서 아예 이거는 각하. 이건 이야기 자체가 안 된다고 각하했던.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으로 봐서는 김복형, 조한창, 정형식 이 세 분 재판관은 이건 넘을 수 없는 어떻게 넘사벽이 되어가고 있는 겁니다. 발광을 하는 거죠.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보면 별 회계망치간 논리들을 다 내세우는 겁니다. 자, 전 그래서 결론적으로 과연 그렇다면은 지금 그 박찬대 윽박지름과 70명 초선 의원, 지금 국회의원 된 지 1년도 안 되는 그 70명 초선 의원들이 아각된다고 그래갖고 김복형 재판관이나 조한창 재판관 또 정형식 재판관이 흔들릴까? 별로 흔들릴 것 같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화가 나겠죠. 재판관도 사람인데 그런 식으로 윽박지르고 좌표 찍고 공격하고 그러면 사실 조금 이렇게 생각하다가도 오히려 마음이 돌아서겠어요.
자, 거기 이제 보면 이제 이거 뭐 같이 같은 흐름에 있는 이야기입니다만은 어제 이제 권성동 원내대표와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이제 더민초 70명, 이재명, 그다음에 김어준 이 72명을 갖다가 내란 음모죄, 내란 선동죄로 고발하겠다. 김어준이 지령을 내렸고 이재명의 승인 아래 70명 초선 국회의원들이 내각을 총사퇴시키고 국무회의를 갖다가 없앤 다음에 결국 국무회의가 없어진다는 것은 대한민국 정부가 전복되는 것이다. 이것은 그야말로 형법상 딱 떨어지는 국헌문란이요 내란 음모, 내란 선동에 이르고 있다. 고발하겠다는 겁니다. 두고 볼 일입니다. 자, 그런 가운데 조금 전 방송 시작하기 전에 뉴스원, 저는 뭐 연합뉴스, 뉴스원, 뉴시스 세 가지를 다 봅니다만은 통신을 뉴스원에 조금 전에 떠오른 뉴스에 따르면은 4월 11일, 그러니까 지금 보면 문형배, 이미선 두 재판관의 지금 퇴임이 4월 18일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전 금요일인 4월 11일로 4월 11일 선고 일자를 잡지 않겠느냐는 조심스러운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국민의힘도 빨리 결정하라고 그러지, 지금 민주당도 지금 보면 윽박지르면서 지금 보면 윽박지르고 있지. 이재명은 뒤에서 뒷담화 까면서 슬슬 문형배 지금 재판소장, 헌재소장 권한대행에 대해서 뒷담화하고 있지. 그러니 자칫 보면 문형배, 이미선 입장에서도 이거 결론 안 지어놓고 퇴임했다가는 이건 죽도 밥도 안 된 뭐 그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4월 11일 뭐 기각 결정이 나던 각하 결정이 나던 매듭을 지어놓고 나가는 것이 오히려 덜 욕을 먹을 수 있다는 판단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두고 볼 일이고, 오늘 오후 5시에는 그걸 갖다 바탕으로 해서 과연 지금 이재명의 전략 전술, 이재명 입장에서는 물론 제일 바람직한 것은 이재명 입장입니다. 이재명 입장에서는, 민주당과 이재명 입장에서는 빨리 하루라도 빨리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탄핵 인용되어서 파면되고 조기 대선을 치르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겠죠. 근데 그것이 만약 물 건너갔을 경우, 자, 그러면 문형배 재판소장이 그냥 흔한 얘기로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똥 안 치우고 그냥 4월 18일 날 덜렁 퇴임해서 8인 체제가 6인 체제가 되는 그 경우와 기각이나 각하돼서 윤석열 대통령이 복귀했을 때 자기네 입장에서 어느 쪽이 더 전술 전략적으로 유리한가를 갖다 측량하지 않겠습니까? 뭐 그 부분에 대해서 이 오후 5시에는 여러분과 함께 대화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여러분들 쭉 그래 반갑습니다. 탄핵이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김광주님인가? 예. 지금 현재 분위기라면 딱 지금 현재 분위기 그래. 뭐 저도 모르죠. 그걸 어떻게 합니까? 지금 헌법재판관들이 입국 다물고 있는데. 근데 현재까지 흘러나온 이야기들을 종합해 봤을 때 지금 딱 하면 5대 3이라는 겁니다. 그걸 갖다 어제 박찬대 민주당의 원내대표가 사실상 공개적으로 공식적으로 확인해 준 겁니다. 5대 3이라는 것을. 그래서 김복형, 그다음에 조한창, 정형식 이 세 분 재판관의 이름을 갖다가 꼭 실명을 꼭 찍어서 좌표를 설정하고 저격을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만약에 이번 주 4월 4일 하게 되면은 그야말로 5대 3으로 윤석열 대통령은 기각 내지는 각하, 그래서 즉시 직무 복귀에 길이 열리는 그 가능성이 더욱 높은 것 아닌가. 그래서 4월 11일 지금 얘기 나오는 걸로 봐서 그때까지 앞으로 한 12, 3일 동안 이른바 좌우 간의 대결은 그야말로 극에 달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보다 깊은 관심을 갖고 최소한 우리나라가 넘어가지 않도록 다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 부탁 올립니다. 끝으로 좋아요 눌러주셨죠? 구독은 물론 눌러주셨겠고 주변 많은 분들에게 공유해 주십시오. 저와 여러분의 생각을 갖다가 함께하는 길이기도 하고 또 제 무너져 있는 알고리즘을 갖다가 AI 알고리즘이죠. 알고리즘을 되살리는 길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고맙습니다.